사진은 효사정이고요. 흑석역 앞이고 한강변에 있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2024년 4월 10일 2724일 효사정 흑석동이고요. 일일만보 1814일, Daily 퍼즐 2403일입니다. 예, 효사정은 흑석역에서 계단을 좀 올라가면 되고요. 예, 또 국립중앙박물관도 갔었습니다. 하루 종일 서울을 여기저기 돌아다녔습니다. 서울역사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 예, 늘 다니던 데고요. 흑석역에 이런 데가 있네요. 계단을 한참 올라가면 멋진 나무도 지나고 이런 한강이 보입니다. 그렇죠? 88도로죠? 효사정. 지하철역에서 가까워 한번 가볼 만한 데고요. 이거는 숭실대입니다. 숭실대 저녁에 다녀왔습니다. 2024년 4월 10일입니다.